약간 생방이, 생방의 묘미라니까요.
민주의 절제미.
긴장된다고요.
언니는 진짜 긴장되겠다.
진짜 긴장돼요.
음.
그러니까 분명, 분명 외웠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근데 이게 카메라 있으면은 이걸 조금이라도 절면 안 되잖아요. 특히 이렇게 막 중요한 거는.
그쵸, 그쵸.
근데 이걸 내가 절 수도 있다는 생각에 자꾸 눈이 프롬으로 가고 프롬을 보고 있음에도 입이 꼬이고 아, 어려운 것 같아요.
맞아. 근데 막 선배님들 무대 소개하니까 난, 어, 난 진짜
어렵지. 아, 맞아요. 그거 진짜 떨려요.
음.
떨릴 것 같아.
그거 진짜 떨려요.
다른 분들 막 컴백하시는데 막
맞아요.
맞아, 맞아.
엄청 떨릴 것 같아.
그리고 아이즈원 소개할 때도 되게 떨리는 거 알아요? 뭔가 우리, 어.
쟤는, 아니, 틀려도 괜찮아요. 저희는 틀려도 괜찮아요.
아니, 뭔가 되게 잘 하고 싶은데 <laughs> 되게 귀에 꽂히게 소개하고 싶은데 아, 긴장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.
맞아요. 너무 재밌어요. 민주가 실수하면.
싸늘하다.
귀엽다고요. <laughs> 재밌다니까요?
<laughs> 실수하지 않겠어.
진짜 재밌어요. 외전도 엄청 재밌어 할걸요? 그쵸?
실수하고 싶지 않은데 꼭 한 번씩 하는 것 같아.
응? 오케이, 오케이.
어깨 왼쪽부터인가요?
다음 주도 기대, 오른쪽부터입니다.
오른쪽이요?
시작!
다음 주도 기대하쇼, 쇼, 쇼.
쇼쇼쇼.
<laughs>
안녕.